자, 지금 길들이고 있는 글러브는 미즈노 프로 글러브 중에서도 이제 BSS 한정 품목으로 출시된 이제 카탈로그 안 나와 있는 글러브죠. DLINK 하가 재팬 글러브라고 해서 이제 buttonball keep으로 제작된 글러브고요. 시중에서 판매가는 한 80만원 정도 하는 글러브고, 이제 저희는 이제 60만원대 후반에 판매하고 있는 글러브인데, 요거는 이제 중학교 선수가 사용할 글러브예요. 이제 무령부 길들이기를 맡겨주셔가지고 무령부 길들이기를 통해서 길들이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따뜻한 물을 이용해서 글러브를 조금 더 형태를 잡기 쉽게끔 형태를 만드는 거고요. 지금 이 buttonball keep 글러브로 제작된 글러브들은 이제 다 품절이 된 상태인데, 이게 저희뿐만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도 구하기 힘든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제너럴 킵으로 제작된 모델들은 소량 생산하고 있는 것 같은데, buttonball keep 가죽으로 제작된 글러브들은 구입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buttonball keep은 제너럴 킵과 다르게 굉장히 찰기가 있는 가죽의 느낌이고요. 반대로 제너럴 킵은 약간 프렌치 킵과 굉장히 비슷한 촉감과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하가 글러브, 하가 공장에서 생산된 글러브답게 글러브의 어떤 만듦새나 그런 어떤 착수감과 촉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글러브고, 또 이렇게 D자에 그 링크를 걸어놔서 그 글러브의 가장 많은 어떤 무게를 받는 부분이 이 웹쪽 부분인데, 거기에 D자에 링크를 걸어놔서 이제 이쪽에 이제 내구성과 그 퍼그를 했을 때 안정감을 주는 구조인데, 굉장히 잘 만든 글러브 같고요. 또 실 색깔이 약간 에메랄드 블루 같은 느낌의 색깔이라서 단순해 보이면서도 그 안에서 좀 멋이 있어요. 이제 이 글러브는 당연히 이제 미즈노에서 얘기하는 박스 타입으로 길들이기를 진행할 거고요. 글러브가 그 기본적인 형태가 이렇게 높이가 있는 편이라서 안정적인 볼집을 갖고 있는 구조의 글러브야. 이렇게 볼집이 워낙 깊은 타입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볼집을 많이 뭐 이렇게 인위적으로 내지 않아도 글러브 구조가 잘 잡혀 있고요. 선수가 사용할 글러브니까 기본적인 형태만 잡고 볼집을 살짝만 만져줘서 볼집의 위치만 정해줘도 안정적인 포구가 가능하면서 볼집이 잘 늘어날 것 같고요. 이렇게 글러브가 잘 움직이죠. 이 상태로 건조를 한번 해보고, 그 건조한 다음에 또 상태를 보고 추가적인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